네, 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또 왔고요. <laughs> 빨리 개봉기로 하고 한 10분? 10분 정도 하고 이거는 끌 생각입니다. <laughs> 오래 할 생각이 없고, 잠깐만요. 이전에 채팅이 안 사라지네? 이거를 초기화하려면 어떻게 되지? 초기화하는 걸 모르겠네. 껐다 켜서 해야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껐다 켜면 되구나. OBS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던데 제가 잘 몰라가지고. 모를 땐 껐다 켜는 게 제일 빠르죠. 처음에 할 거는 샌드백이고 짧게 할 거예요. 10분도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이거를 개봉기를 할 필요는 없는데 <laughs> 아, 그래도 궁금해 하실까봐 샌드백이 한글판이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사고 난 아일 아플레 형이랑 좀 뭘 사볼까 해가지고 이걸 사봤고요. 게임 블레스에서 파티 게임도 좋아해가지고 사봤고, 저도 파티 게임 합니다. <laughs> 발끈 하고 샌드백 샀고, 라마나타님이 재밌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다음날 한글화 소식이 나더라고요. 취소할까 하다가 그냥 귀찮아서 메일 보내기도 빨리 받아서 해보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베지어 게임즈라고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좋은 게임이 많이 나오는 회사고, 신뢰는 가고 일단 회사에서 베지어 게임즈 잘 만드니까 게임을, 사이즈는 되게 작고요. 보시면 anti trick taking이 뭐냐면 트릭을 안 받아야 되는 거예요. 별거 없어요. 내가 안 먹으면 돼. 그래서 뭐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룰이 좀 trick taking 게임이 초심자를 위한 게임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제일 재밌는 카드 게임인 것 같아요. 완전 좀 어렵긴 해요. trick taking 자체가 처음에 배우기 좀 어려운데 그래도 재미를 붙이면 이거만한 카드 게임이 없다. trick taking류 장르가. 제가 trick taking 게임이 좀 있긴 한데 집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아무래도 이거는 버려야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이건 버리고 두 개로 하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풀택을 씌워도 이건 필요 없는 거겠네요, 거의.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일단 나마님이 설명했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참신해 보였어. 그래서 한번 조만간에 해보고 싶어서 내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뜯은 거예요. <laughs> 내일 하면 개봉기를 못하니까. <laughs> 굳이? 이러실 텐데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이건 나오는 게임이잖아. 그래도 궁금해 하실 거 아니에요. 카드 사이즈는 딱 봐도 보다는 보여드리는 게 낫겠지. 체력이 대단하죠. 이건 짧게 하려고요. 오늘 방송 길게 아이나폴레옹 때문에 원래는 1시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거 2시간 반을 했어. 미친놈 진짜. 아, 피곤하긴 해요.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런 카드들 있고 trick taking 하는 것 같아요. 숫자는 70. 이게 0도 있네요. 0도 있고 10도 있고 0에서 10까지 있네요. 11장. 이게 6인풀까지 되거든요. 3인에서 6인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각각 색깔마다 있는 것 같은데 카드 질은 좋네요. 이것도 요즘 카드 질은 다 좋아. <laughs> 우주로 나갈 수도 있고. 이건 마이너스 트릭이네. 뭔가 이렇게 요약표도 잘 돼 있는데 여러분 한글판 사세요. 나중에 <laughs> 한글판 나오니까. 이거요? 아, 샌드백이 어디서 나왔더라? 샌드백 잠깐 인스타에서 봤는데. 아, 인스타에서 봤는데 어디서? 왜 로그아웃이 돼 있지? 어디서 나오더라? 기억이 안 나요. 그 어디서 나오거든요? 아시는 분 있나요? 샌드백 나오는데. 아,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봤는데? 어디서 나온다고 했는데. 샌드백. 핸드폰을 찾아볼까? 샌드백 어디서 나온다 했는데? 샌드백 치면 나오려나? 샌드백 하면 근데 다른 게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봤는데. 아이프롬즈에서 나오네요. 아이프롬에서 나오네. 안드님 오셨습니까? 그래서 룰은 시원시원하네. 글씨도 금방 배울 것 같아요. 네. 한 30분 읽으면 다 습득 가능할 정도의 페이지고요. 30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파악하는데? 금방, 금방 배울 것 같아요. 좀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라바님이 설명하는데 그때는 기억했는데 또 며칠 지났다고 잘 기억이 안 나. 일단은 컨셉은 이게 샌드백이 그거잖아요. 이게 샌드백을 떨어뜨리면 위로 더 올라가고 뭐 가지고 있으면 내려가고 이거를 샌드백으로 조절하잖아요. 그런 컨셉의 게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근데 기편점은 안 좋은데 파티 게임은 기편점을 믿을 게 못 돼요. 그래서 전혀 고려 안 하셔도 되고, 제가 봐도 그래요. 의외로 긱편점이 낮은 게 재밌는 거예요. 말할 수 있어. 6점 이하만 아니면 돼. 솔직히. 파티 피플. 예. 저도 파티 피플이 되기 위해서 좀 파티 게임이 몇 개 좀 구비를 해놨거든요. 파티 게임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을 다양하게 하자. 근데 요즘 솔직히 안 땡기는 게임은 <laughs> 안드님이 들으면 좀 섭섭해할 수도 있겠지만 유로 게임입니다. 테마 게임은 굉장히 재밌는데 유로 게임은 좀 식었어요 요즘에. 조금 비슷하다 해야 되나? 조금 피로감이 있어요 유로 게임에 대해서. 파티 게임이 재밌더라고. 그런 피로감이 없고 좀 신선한 것도 많이 나오고 가볍잖아 또. 그래서 예전 같지 않아 유로가. 근데 또 이게 사이클이 있어서 테마 게임이 너무 재밌어. 테마 게임의 최고봉인 워게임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근데 어떤 분에게는 워게임이 최고가 아닐 수 있어. 라마님 방송 어저께 충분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는 사람마다 테마에 대한 포인트가 다 다른 거야. 그거는 충분히 인정이 되고 재밌었어요 어제 방송도. 그래서 이게 검은데 더 다음은 갱인데 더 갱인데 이거는 코스모스라서 조금 <laughs> 얘기 안 하겠습니다. 말을 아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나올 것 같은데 아마 계약이 돼 있지 않을까. 예. 우주 테마 싫어합니다. <laughs> 우주 테마 싫어하는 분 되게 많아요. 그건 고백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지지를 받을걸? 너도 싫어해? <laughs> 뭐 이럴걸? <laughs> 우주 테마는 <laughs> 진짜 싫어하시는 분 많아. 이렇게 이뻐요. 원래 금색인데 이렇게 보면 검은색으로 보이네. 이게 되게 금박으로 잘 입혀져 있고 홀덤을 협력으로 하는 게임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저 홀덤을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인생 살면서 딱 두 번 해봤나? 그러니까 재미로 도박은 해본 적 없고 더 갱이란 게임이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이것도 라마나타님 추천으로 했고 스웨이님도 이거 사서 즐기시고 계시더라고. 재밌다고. 내가 추천했거든 스웨이님한테는. <laughs> 이거 재밌대요. 그래서 스웨이님한테 추천받은 게 캐슬 콤보 저 조만간에 해볼 것 같고 안드님도 추천했죠. 파티게임이 요즘에 재밌는 게 많이 나와. 야, 진짜 싸다. 이게 12불이었나? 그랬거든요. 근데 와, 칩이 이게 그 얘기였구나. 칩이 엄청나구만. 포카칩이 들어있어. 재밌겠다 이거. 협력으로 하는 건데 cooperative poker game 해가지고 홀덤을 협력으로 할 수 있다. 15불 정도 했나? 아무튼 그 캐나다에 샀을 때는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근데 노안 좀 단점인 게 노안이 왔거든요. 글이 너무 작어. 보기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좀 너무 작어 글이. 이건 좀 불호네. GMT보다 작으면 어떡해. 너무 작어. 한글판은 이렇게 안 나오겠지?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마 <laughs> 얘기 안 할게요. <laughs> 근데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이거 아니다. 그 전에 샀나? 모르겠다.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핫하더라고요. 인기도 많고. 일단 칩을 보면 굉장히 느낌이 좋네요. 이게 별로 돼 있고 개인 칩은 아닌 것 같고 승점 칩인 것 같아요. 5개가 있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 있고 쉬울 것 같아요. 홀덤도 어렵지 않았다는 느낌이 있어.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홀덤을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사실 좀 친숙한 언어는 좀 더 폰트 작아도 잘 보여요. <laughs> 그쵸? 그렇긴 하죠. 워게임이 더 안 보이겠지. <laughs> 이런 식으로 칩이 되게 좋네. 칩 색깔 뒷면은 검고 이래요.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게임을 좀 파악하기는 쉽거든요. 룰 영상 보면 뭐 5분도 안 걸리는데 안 봤어요. 볼 시간이 없었어. <laughs> 해외 영상 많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그거 보면 돼요. Rulebook 보기도 귀찮으면 그거 봐야지. 그쵸. 조금 사실 잘 작아도 잘 보이긴 하죠. 진짜 포커 덱인 같고 언어 요소가 좀 있네. Immediately after dealing pocket. 근데 어렵지 않다. Each of you receive one additional poker deck card. Each of you are playing with three. 그러니까 영어는 안 어려운 것 같아요. 안 어렵고. 아, 이거 한글화 해야 되나? 아이씨, 내일 해볼래 했는데 한글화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참, 영어가 있어서 좀 난감하네. 영업용으로 산 건데 영어 좀 있네. 이게 핸드로 들어가는 건가? 안 들어가는 거면 좋겠는데 내가 읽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면 좋은데 누가 아시는 분 없나? 아무리 봐도 이게 언어 요소가 많구나. 망했다. 나 모르고 샀어. 언어 요소 꽤 많네. 이게 어떤 건지 모르겠네, 역할을. 근데 이쁘다, 카드가. 이거는 카드 뒷면도 이쁘고 꽤 많은데? 게임 플레이도 못하겠네 내일. 이거는 그 카드고 포커 카드네요. 그냥 이것도 포커 카드.
그래서 슬리브가 넓을 거예요. 이게 이겁니다. 똑같네요. 이것도. 여러분이 잘 아는 그런 카드 덱입니다. 뒤에 이렇게 카드 씌워야 되나? 안 씌우는 게 더 이런 건 좀 좋더라고. 포커는 질은 되게 좋네요. 이것도 카드 질이 요즘엔 다 좋아. 웬만한 회사는. 이런 이쁘다. 카드 이쁘네. 되게 고급지네요. 네. 이런 카드들이 있습니다. 포커 카드 구성이네요. 야, 스페이드가 없었는데? 스페이드가 없네. 스페이드래. 에이스. 아, 에이스 있네? 왜 에이스가 없지? 원래 없는 건가? 아, 여기 있네. 아, 뒤죽박죽으로 돼 있구나, 조금. 아, 뒤에 있네요. 뒤에 끝에. 에이스. 에이스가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나요? 뒤에 들어있네. 다 있네요. 그냥 포커 카드예요. 지금 이거 조커 없는 포커 카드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조커 없으니까 50장이겠네. 50장이 아닌가? 13개. 13개 곱하기 4. 52장. 52장 맞네. 52장. 네, 52장 포커가 54장이니까. 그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내가 읽어주면 되는 것 같은데? 아마. 모르겠어. 룰을 봐야 될 것 같아. 이게 제일 걸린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읽어주면 언어 요소가 없다고 봐도 되거든요. 공룡으로 파악하면 플레잉 카드는 52장. 이거는 금고 카드라고 그러고, 알람 카드. 게임 플레이 카드는 뭐 설명해주면 될 것 같고, 어렵지 않으면. 챌린지 카드, 스페셜리스트 카드. 이런 걸 한글화를 할까? 빨리. 누가 해놓은 거 기기란다. 보라에 해놨지 않았을까? 보라 볼까? 이미 했을 것 같은데 이거 인기 많아가지고. 등록이 안 돼 있네. 더 갱이라 하니까 안 나오네. 보라에. 더 한글로 치니까 나온다. 더 갱 치니까 겐제스의 라자 이런 게 또. 한글화는 안 돼 있네요. 아직 자료는 없네. 근데 이게 구성이 이쁘긴 하다. 잠깐만요.
일단 기본 게임은 저걸 안 넣어도 되나 봐요. 이게 안 들어가 하나도. 조금 기본 게임으로 내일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봐야 되겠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어드밴스 모드야. 그래서 괜찮겠다. 어드밴스 모드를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걱정할 건 없겠네요. 내일 할 거는 이걸 빼고 하면 되니까 언어 요소가 없다고 보시면 되네. 뭐 요약표는 안 돼 있긴 한데 설명해 주면 되니까. 이거를 라운드가 어떻고 뭐 어떻고 언어 요소가 없겠네요. 처음 하면. 근데 나중에 어드밴스 게임을 하고 싶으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아, 다행이다. 시겁했네. 내일 못할 뻔했네. <laughs> 이게 핸드로 들어가면 힘들잖아요, 이제 사람들이. 그래서 편차가 있으니까 사람마다 한글 하는 게 좋더라고요, 파티 게임은 특히. 그래서 네, 이거 말고도 더 붐바스터인가? 그것도 살려는데 언어 요소가 좀 있더라고. 안 되겠는데? 한글 하기 귀찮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붐버스터는 한글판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귀여운 애들 그려져 있는 거. 애들이 아니고 뭐지? 귀여운 곰돌인가? 이상한 그 뭐지? 그 토끼인가? 곰돌인가? 뭐 곰돌이 같은데? 곰돌이 애들 그려진 거 있거든요. 궁금하긴 하다. 우주에서 뭐 하는 테마던데. <laughs> 우주선에서 하는 테마 같은데. 봄버스터. 그것도 살려하다 말았어요. 언어 요소가 좀 보여가지고 언어 요소가 있는 파티게임은 한글화를 해야 돼서 <laughs> 어차피 모든 사람이 빨리 즐기려면 거의 아닌 그룹도 있겠지만 대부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박스는 되게 넓네요. 이 지퍼백도 많이 주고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 네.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이쁘고 되게 금색 나고 검은색이 아니고 금색이에요. 이렇게 보통 보면. 근데 이렇게 보면 검은색으로 보이네. 보통 금색으로 보이거든요. 어떻게 보냐 따라 검은색으로 보이기도 한다. 박스 이런 거 좀 제가 좀 좋아하잖아요. 이쁘다 구성이. 안에도 똥지가 아니야. 안에도 여기도 그렇고 되게 이쁘죠. 괜찮은데? 카드질도 좋고 재밌다고 해서 하도 이게 너무 기대됩니다. 네, 오늘 개봉기는 이까지 할게요. 네, 여기까지 하고 짧게 이거는 열어봤습니다. 네, 재밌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파티게임 합니다. <laughs> 예, 이상 별밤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